안녕하세요. 메디 이십오입니다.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특성을 가진 분석형 MBTI는 왕성한 호기심과 목표의식으로 자신의 목표를 이뤘을 때 오는 성취감을 좋아하죠. 아이엔티제이, 아이엔티피, 이엔티제이, 이엔티피가 분석형에 속해 있고 이 네 가지 유형은 창의력이 뛰어난 예술가적 영혼을 지닌 사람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이런 분석형 엠비티아이들은 어떤 연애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분석형 엠비티아이들은 논리적인 근거를 기반으로 분석하며 관찰하고 예측하는 걸 주로 즐깁니다. 연애할 때도 논리적인 근거나 설명이 뒷받침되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연인의 감정의 공감이 서툴러 본의 아니게 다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대신 이런 특성 덕분에 연애를 할 때 어려운 문제가 생겨도 차분하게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죠. 분석형 엠비티아이는 새로운 것에 두려움은 적고 배우고 싶은 의지가 강한 편이라 데이트 시 리더 역할을 훌륭하게 해내기도 합니다. 분석형은 외향적인 이엔티제이와 이엔티피, 내향적인 아이엔티제이와 아이엔티피로 나뉩니다. 의욕과 열정이 강한 분석형은 한번 시작한 일은 온 힘을 다해 이뤄내려는 경향이 있어 연애 시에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에 큰 즐거움을 느낍니다. 분석형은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에게 더욱 호감을 느끼는데요. 만약 분석형 유형에게 다가가고 싶다면 분석형의 힘이 필요한 일을 말하며 적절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분석형 유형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그 사람을 만나는 것에 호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런 분석형 엠비티아이와 더욱 궁합이 좋은 MBTI 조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엔티제이와 아이엔에프피는 천생연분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정말 잘 맞는 MBTI 유형들이라고 합니다. 이엔티제이는 조용히 뒤에서 챙겨주는 츤데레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금사빠인 아이엔에프피가 그 모습을 보게 되면 금세 연인으로 이어질 수 있는 궁합이죠. 열정적인 이엔티제이의 모습에 아이엔에프피가 사랑에 빠지게 되고 아이엔에프피의 부드럽고 따뜻한 성향에 이엔티제이가 매력을 느껴 서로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이엔티피와 아이엔티제이 이 두 가지 타입 역시 잘 어울리는 환상의 궁합 중 하나입니다. 직관형과 사고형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만큼 서로 잘 맞고 이해력이 좋은 커플이 될 수 있는 조합이에요. 커플 사이에서는 소통, 무엇보다도 대화가 잘 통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두 가지 조합은 대화가 잘 되고 서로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기 때문에 웬만한 갈등은 원만하게 넘어갈 수 있다 합니다. 이렇듯 천생연분 조합이 있다면 상극인 유형도 존재하는데요. 분석형은 자유를 중시하고 개성적인 예술가 스타일이 많죠. 그렇다 보니 현실적이고 완벽과 규격화된 것을 추구하는 유형을 이해하기 어려워한다고 합니다. 둘은 서로가 외계인처럼 보이는 거죠. 물론 사람에 따라서 MBTI 유형이 반대인데도 잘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예인 중 유재석님과 이효리님이 서로 정반대의 MBTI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이 둘은 서로 아주 친하다고 알려져 있죠. MBTI 이야기는 재미로 참고하며 서로의 특성을 존중하고 예의를 지킨다면 어떤 성향이 만나든 찰떡궁합이 될 수 있겠죠. 지금까지 메디 이십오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